11장. 여호와는 속이는 저울을 싫어하시고 정확한 추를 기뻐하신다. 교만한 사람에게는 부끄러움이 따르지만 겸손한 사람에게는 지혜가 따른다. 정직한 사람의 성실함은 그들을 인도하고 범죄한 사람의 속임수는 그들을 망하게 한다. 진노의 날에 재물은 아무 쓸모가 없지만 의리는 죽을 사람을 구해낸다. 흠없는 사람은 그의 의로 그가 갈 길을 곧게 하지만 악인은 자기 악함 때문에 걸려 넘어진다. 정직한 사람의 의는 그들을 구원하지만 범죄자들은 자신의 악함에 걸려 넘어진다. 악한 사람이 죽으면 그가 기대하던 것은 사라진다. 불의한 사람들의 소망은 사라지고 마는 것이다. 의로운 사람은 고난에서 빠져나오게 되지만 악인은 그 대신 고난에 빠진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그 입으로 이웃을 망하게 하지만 의인은 지식으로 구원받는다. 의인이 번영하면 그 성이 기뻐하고 악인이 쓰러지면 그 성에 함성이 울린다. 정직한 사람의 복으로 인해 그 성은 흥하게 되지만 악인의 입 때문에 그 성은 망한다. 지혜 없는 사람은 그 이웃을 무시하지만 지각 있는 사람은 잠잠히 있는다. 소문을 퍼뜨리는 사람은 남의 비밀을 드러내고 믿을 만한 사람은 그 일을 감춰둔다. 지도자가 없으면 백성은 망하지만 좋은 자가 많으면 승리가 있다. 남을 위해 보증을 서는 사람은 보증으로 괴로움을 당하지만 보증서기를 거절하는 사람은 안전하다. 덕이 있는 여자는 명예를 얻고 힘센 남자들은 재물을 얻는다. 자비로운 사람은 자기 영혼에 유익을 주지만 잔인한 사람은 자기 육체를 괴롭힌다. 악한 사람에게 돌아오는 상은 헛되지만 의를 심는 사람은 반드시 상을 얻는다. 의의 길을 가는 사람은 생명에 이르지만 악을 추구하는 사람은 죽음에 이른다. 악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여호와께서 싫어하시지만 흠없는 길을 가는 사람은 기뻐하신다. 이것을 꼭 붙잡으라. 악인은 반드시 징벌을 받게 되어 있지만 의인의 자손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아름다운 여자가 분별력이 없으면 돼지코의 금고리와 같다. 의인의 소원은 선한 것뿐이지만 악인이 기대할 것은 진노뿐이다. 거저주는 사람은 더 많이 얻게 되지만 지나치게 아끼는 사람은 가난에 이른다. 남에게 베풀기 좋아하는 사람은 번영하고 남에게 물을 주는 사람은 자신도 목이 마르지 않게 될 것이다. 곡식을 쌓아놓은 사람은 백성들이 저주하지만 그것을 선뜻 파는 사람에게는 복이 있을 것이다. 부지런히 선을 구하는 사람은 은총을 얻지만 악을 쫓아가는 사람은 그 악이 자기 머리 위에 떨어질 것이다. 자기 부를 의지하는 사람은 쓰러지지만 의인은 가지처럼 쭉쭉 뻗어나갈 것이다. 집안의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은 바람을 물려받을 것이요 어리석은 사람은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의 종이 될 것이다. 의인이 받는 열매는 생명나무고 마음을 사는 사람은 지혜롭다. 보라, 의인이 이 땅에서 자신이 한 대로 대가를 받는데 하물며 악인과 죄인은 얼마나 더하겠느냐.